아씨, 경기도 안 좋은데 학생 머리나 좀 잘라봐야겠다. 학생, 어디 가삼? 어디 가셈? 학생, 보디보디 알려주셈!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, 네. 요즘 단어가 잘 뭔지 몰라갖고 요즘 학생들 뭐 어떤 단어 써요?
몰라요.
아, 몰라요? 오케이. 오늘 되게 관심이 없는 학생이라 <laughs> 어, 우리 방송 뭐 어떤 거 대충 봤을 거 아니에요. 푸대접 스타일로 갈 거니까 긴장하시고. 옛날에는 여기 단발 여기 귀밑 삼 센티미터였는데 오늘 염색을 하고 싶다. 근데 뭐 대충 생각한 거는
브라운, 어두운, 그러니까 이것보다는 살짝 밝게.
브라운 어둡게? 어두운 브라운이 아닌데 그러면?
네? <laughs> 밝은 거.
음, 최고 높게? 붉은 쪽으로 갈래요? 아니면 애쉬 쪽으로 갈래요?
애쉬 쪽으로.
되게 뭐 생각해 놓은 게 있었네. 왜 이렇게 수줍게 말해? 응.
이, 이 정도.
요런 느낌?
네.
얼굴 보고 얘기하는 거 아니죠?
아, 아니에요.
어, 그러지?
<laughs> 아니에요.
아, 이거 머리를 봐야 돼요. 얼굴 보지 말고. 이게 십일 레벨 정도 이런 꿀 바른 느낌?
네. 네.
뭐야, 이거 머리 왜 이래 이거? 공부 안 하고 지금 고데기만 했나 본데 뒤에서? 뒷줄에서? 어? 전교 몇 등인지는 이따 물어볼게요 제가.
아, 그건 안 돼요.
아, 그래요? 아, 지, 아, 집에 부모님이 보고 계시니까?
<laughs>
반에 몇 명 있어요?
삼십 명 정도.
한 내가 봤을 때 한 이십칠 등 정도 하지 않을까? 아니야? 어, 맞나, 맞나 본데 지금?
그 정도.
야, 이십칠 등 맞나 본데 지금?
<laughs> 아니, 그 정도는 아니고 비슷해요.
<laughs> 어, 정확하죠? 이십칠 등? 아, 그래? 아, 비슷해요? 어, 오케이. 근데 내가 또 궁금한 게 있었어. 그 학생들은 어, 다 무겁게 하고 싶어요. 약간 이게 책 내는 거 싫어하죠?
네.
이 약간 학생들만의 그런 그 고집이라고 될까? 학생들 특히 이거 앞머리 비춰주세요. 이거 제일 많이 하는 거 지금. 학생들이 제일 많이 하는 앞머리 뭔지 알죠? 이거 딱 해갖고 매직기 딱 당겨갖고 집에서 딱 동그랗게 끝에, 그지? 달릴 때 막 이러잖아. 막 아, 알아요 이거? 달릴 때 막 앞머리 막 이거 이거 날아간다고 신경 쓴다고 달리지도 않고, 그지? 요거 요거 뭔지 알아요? 오늘 또 바로 한번 가겠습니다. 내일이 뭐라고요? 아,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, 구독자 삼십삼 명 주제에 뭐 할 것도 없고 오늘 뭐 바로 가겠습니다. Let's go. 아, 마이크 테스트 한번 해봐요.
아, 마이크 테스트.
뭐 이렇게 수줍이 많아. 다시 한번.
아, 마이크 테스트.
어, 좋아요. 되게 지금 마네킹 같아요. 얼굴 좀 풀어봐요. 밀랍 인형인 줄 알았어. 일단 이렇게. 눈썹 염색은 안 할 건가요?
어,
자칫하면 모나리자도 될 수 있어.
안 할게요.
남자친구는요?
아, 없어요.
예. 네. 아, 좋아하는 오빠도 없고?
연하 좋아해요.
열일곱 살이면 고일이에요?
네.
그 중학생을 좋아한다는 거네? 어떤 스타일 좋아하는데요?
귀엽게 생긴.
귀엽게 생긴 스타일?
네.
난 어때요? 아니면 의찬이 알아요, 의찬이?
아니요.
아, 옛날에 순풍산부인과 모르는구나.
그건 저도 가물가물한데요.
음, 아, 새로운 친구들 만날 거 아니에요?
네.
어, 가면 이제 또 들어가자마자 한번 남학생 물색해야겠네. 그러면은 가고 싶은 대학.
일단 서울은 안 돼요.
아, 벌써부터?
그죠?
벌써부터 자기 그 미래를 서울권을 막아놨어? 아,
아니, 성적으로는 안 돼요.
벌써 그게 분석이 가능해요?
네.
대불대 알아요?
아니요.
아, 몰라요? 밑에 있어. 저기 밑에 쪽 대불대랑 많잖아. 대불대 그 목탁 디자인학과. 또 뭐 이게 독특한 게 있던데? 제주도에 뭐 그런 거 하나 있었던데?
감귤 포장할까요?
어? 감귤 포장학과도 있어?
오징어 포장할 거 있잖아요. 강원.
<laughs> 그것도 있던데. 제주도의 조랑말 포경학과, 울산의 오징어 심리학과. 그나마 좀 노려보는 데 있다 내가.
경기도 평택 쪽이요.
공부 많이 못하는구나. <laughs> 이거 아니 뭐 나쁘진 않지. 뭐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, 그죠?
네.
첫사랑은 언제?
중일 때.
초등학생 만난 거야 그러면?
아니에요.
아, 한 살 연하 좋다면서. 생각을 상당할 때 지구상에 우리 세 명만 남았어 지금. 이 오빠랑 나랑 둘 중에 결혼해야 되면 누구랑 결혼할 거야?
네.
택하라면. 아니 상상해보면 택해요. 장, 재미로 하는 거예요. 누구 누구 누구? 오른쪽 왼쪽. 그것만 택해. 빨리 빨리. 아, 괜찮아 괜찮아.
왼쪽.
쌤이 홀 홀
집에서 해 머리. 요즘 학생들은 어떤 스타일로 교복을 입지?
단추 풀고.
단추를 풀어요 요즘 학생들이?
네.
몇 개 푸는데요 단추?
다 푸는 애들도 있고 위에 몇 개만.
아, 셔츠를 푼다는 거야 마이를 푼다는 거야?
셔츠요.
아, 셔츠를 풀고 그 안에 뭐 입어요?
그냥 사복.
그게 또 멋이구나. 또 사복 안에 또 좋은 거 들어있어야 되지 않아? 티셔츠가?
그거는 <laughs> 아니고.
뭐 비와이씨 이런 거 있으면 안 되잖아. 내 때는 약간 나팔바지가 유행이었는데 통짜 큰 거 십이 점 오 센티미터인가 밑에가 거의 끌고 댕겼어. 청소 다 내가 했지. 요즘 버스는 회수권 같은 거 끊어요?
네?
네? 회수권 아예 모르는구나. 오늘 끝나고 어디 가요?
노래방.
요즘 학생들도 막 티얼스 부르나? 야, 그거는 학생들의 인기곡이야. 그때는 말이지 그 김경호, 야다, 이부 이런 게 유행이에요. 자, 이 정도면 바로 뿌리는 이따 바를게요. 왜냐면 이제 두피가 또 밝아지기 때문에 놔두시고 이따 뿌리 바를 거예요. 씻고 꺼놓자.
친구랑 원터치로.
아, 진짜? 이게 안 되겠구만 이거. 항상 시술할 때 그 보는 걸 봐. 이거 이거 다 카메라 다 담기죠 지금 이거 목소리가. 밥을 안 먹었다고요?
네.
네, 특별히 코코볼 타줄게요. 코코볼 타주는 미용실 몇 있을 것 같아 대한민국에. 자, 이거 받으시고. 많이 먹을 거예요?
조금.
조금만. 좀 손 깨끗이 씻었어요.
네.
이거 내 거.
아, 네.
<laughs> 왜요? <laughs> 아, 이거 나 먹으려고 그러는 건데 왜? 얼만큼? 조금?
음.
<laughs> 고기가 많이 없네. 자, 이건 선생님 거. 일단 나를 이거 드시고.
음.
어떠세요?
맞아요.
존맛탱? <laughs> 이런 거 아니야? <laughs> 요즘 이거 안 써? <laughs> 이거 안 쓰냐 요즘? 존맛탱이 많이 함부로 갖고 나왔는데.
얘 나 팩만 안 붙여요.
응? 음. 탱은 안 붙이고 존맛 이렇게.
네.
어, 혼자 먹방했네? 이거 켜놓고 있었네? 모자란 것 같은데?
아니, 괜찮아요.
국물 싹싹 긁어 먹는데 지금? 아까 좀 먹나니까 두 그릇째 먹고 있네 지금? 성인 되면은 뭘 제일 먼저 하고 싶어요?
술 마시는 거.
술? 마셔봤잖아요.
안 마시.
아, 뭐 이렇게 안 마셔본 척해. <laughs> 더 먹으려면 더 먹고요. 라면 하나 끓여줘요? 아, 법가사회라는 거 있어요? 아, 뭐 없어?
저 때도 없는 것 같아.
그래도 내가 이 과목만큼은 자신 있다. 요거, 요거는 진짜 내가 수능 때 만점 맞을 수 있다 하는 과목.
역사.
임진왜란 언제 터졌어요?
천, <laughs> 천오.
뭐?
<laughs>
아, 아니, 아니, 까먹었어요.
임진, 임진왜란.
잠깐.
아, 그래?
일오구.
육삼?
네?
자, 오늘 친구들이랑 노래방 가야 되니까 화끈한 걸로 해야 될 거 아니야? 압도해야 될 거 아니야?
유동구.
또 얼굴 보고 이거.
아니, 아니에요.
<laughs> 아, 진짜. 왜 이렇게, 아니, 머리를, 지금 머리 기장이 틀린데 지금. 코코볼 먹었습니까? 코코볼색. 자, 이제 색깔 테스트 한번 보겠습니다. 테스트 볼 때 내 자신을 빼고 염색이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는 자기 주관적으로. 야, 이거 뭐야, 이거 머리 사이에 있냐, 이거?
음,
오늘 코코볼색 완성됐어요. 그렇게 좋아하는 표정이 아니네. 약간 표정 변화가 좀 없나요?
아니요.
아니에요? 나, 나라서 이런 거야?
아니요.
오케이. 한복 입었다고 무시한다고? 오케이. 살면서 제일 힘, 힘들었던 일이 있어요? 없어요. 없다고 얘기할 줄 알았어, 내가 진짜. 자, 오늘 감정 변화가 거의 돌덩이처럼 딱딱한 사춘기 여고생과 함께 염색을 하였습니다. 오늘 하루 학생의 꿈과 미래에 대해 진로를 상담하여 예전 고등학교 때 기억이 사뭇사뭇 나는 하루네요. 염색도 코코볼 색상으로 아주 잘 나왔죠. 웨이브를 넣어주고, 아, 시바점장님 지루해서 졸고 있었네요. 이 지루함을 묘기로 분위기 전환해 보겠습니다. 아, 저 끄떡없는 표정. 두 번째 시도. 아, 웃음꽃 활짝 폈죠? 역시 열 번 찍어 안 넘어가는 손님 없습니다. 그 다음에 바로 드라이 파워풀하게 하고요. 전매 특허 경박한 손놀림 바로 이 맛이죠. 오늘 그리고 염색 끝! 자, 여러분 입시 공부 때문에 얼마나 스트레스 많으십니까? 그 스트레스 코코볼 염색으로 해결하세요. 자신의 적성에 맞는 목탁 디자인학과, 감귤학과, 조랑말 포경학과가 기다리고 있습니다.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? 지금 당장 지원하세요.